변상금 내지는 구상금에 대한 손실을 이제 직접적으로 받으신 분들이 어떻게 이제 지금 물론 뭐 도민 여러분들이 받았던 것도 있겠지만은 직접적인 피해는 피해자는 지금 없는 형국 아닙니까? 어, 좀 표현이 좀 그렇습니다만은 좀 기폭 행정을 하는 것 같아가지고 저희들이 이러한 어, 분리 처분에 대해서는 어떤 여론이나 추정치에 의해서는 없고 그건 뭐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러한 사항들이 유사한 사례들이 권한이 있습니다. 감사위원회에서가 그 변상 판정에 대한 그 는 실력이 없을 걸로 이제 보여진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제주도 내에 전국까지는 저희 파악을 못했습니다만 아마 도민 여러분들께 호소하고자 하는 것은 하위직에게만 책임을 전가한 최근 감사위원회의 변상명령에 대해 납득하기 어려워 이해를 구하고자 함입니다. 곽지 인공풀장 조성공사는 최고 결정권자의 정책적 판단에 의해 시작된 일이라고 저희들은 판단하고 있으며 하위직은 그 명령에 따라 집행을 하였을 뿐입니다. 감사위원회에서 행한 감사 결과는 지휘 책임자에게는 모두 면죄부를 준 반면 하위직에게만 사상 유례없는 사억 사천만 원의 변상금 폭탄과 더불어 어, 징계 처분이란 에, 양벌을 가함으로써 이제 더 이상 우리 공직사회에서 도덕과 정의는 찾아볼 수 어, 없을 것이라고 사료됩니다. 이와 관련하여 저희 공무원단체는 어, 도민들은 물론 많은 시민사회 여러분들로부터 어, 의견을 청취해 왔습니다. 작금 지휘 책임 선상은 면죄부를 준 반면 하위직에게만 내린 변상금은 너무 과도한 나머지 이런 시스템으로 누가 적극 행정에 나설 것인가에 대한 의문부호 한 가지와 그럼에도 책임 행정에서 벗어날 수 없으며 작금을 계기로 느슨해진 공직사회가 도민이 위한 신뢰의 행정의 발판이 되어야 할 계기로 삼아야 한다는 요구사항이 그것이었습니다. 따라서 도민사회의 요구도 겸허히 수용하는 한편 행정집행 과정의 오류나 실수에 대해서는 책임을 피하기보다는 조직적 시스템 개선을 통해 공직사회를 일신시켜 나가는 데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또한 변상금에 관련해서는 우리 노동조합은 이해 당사자로 하여금 이른 시일 내에 감사원의 변상 판정 청구해 나감으로써 이 사건의 일말과 사회 정의를 찾아내고자 합니다.
그 같은 몇 가지 근거로 회계관직 직원 등의 책임에 관한 법률과 이번 공직자들의 직무와의 부합성 여부, 손실 주체의 여부, 변상 책임 성립의 여부 등을 제시하며 앞으로 법리 전문가와 더불어 구체화할 것입니다. 무엇보다 현금이나 물품 출납 사무에 대한 책임의 하나로 제정된 돈, 동법률을 이건과 결부시킨 선례에 대해 공직사회가 위축, 위축될 수밖에 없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공직사회의 직위, 작위 또는 부작위에서 오는 경직상의 경종도 기대하기 어려울 것이라 생각합니다. 제주도와 어, 제주시에서도 하위직에게만 전가된 고통을 이해한다면 실익 없는 감사위원회의 재심 청구보다는 권한 있는 권한기관인 감사원의 변상 판정 청구를 위한 법률 전문가 지원 등 실질적인 진정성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공직자들이 적극행정, 책임행정을 펼칠 수 있도록 도민 여러분께서 많은 격려와 응원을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